저희는 자택으로 방문을 하는 마사지 업체예요. 기본적으로 모든 프로그램 저희는 전신관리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짧게 설명해 드리면 이제 임신 후에 이제 이런 몸의 변화들이 일어나요. 최대 100일까지 이제 탈모 진행될 수가 있고요. 원래 주먹만 했던 자궁이 아기가 점점 커지면서 장기를 위아래로 사정없이 미니까 이 과정에서 소화불량에 이제 변비 치질 같은 거 많이 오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아기가 커가면서 배가 앞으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까지 둥글게 빵 부푸듯이 나오거든요. 이 과정에서 이제 복직근 이개라고 이제 근육이 사방으로 멀어져요. 가슴 관리 같은 경우엔 유선이랑 유관이란 조직이 잘 뚫려 있어야지 모유가 잘 나오고, 무엇보다 특히 가슴 관리 많이 받으시는 게 모유량 증가보다도 젖몸살, 그 유선염이거든요. 젖몸살 때문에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탄력관리 미용 쪽 부분에서도 꼼꼼하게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배가 점점 나오면서 똑바로 앉기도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조금씩 틀어지게 돼 있거든요. 자연분만으로 출산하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제왕절개로 출산을 하셔도 이제 골반이 많이 이제 어긋나 있어요. 왜냐면 5회는 너무 짧고 15회는 좀 너무 길어서 늘어질 것 같다 하셔서 보통 10회를 많이 해주시고, 이제 왕호랑 코어 관리, 쉐어리프팅, 이제 all day를 많이 해주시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결제해 주시는 게 코어 슬리밍 VPC예요. 프로그램 전신 관리라고 했는데 코어 슬리밍 VP부터 밴딩 slimming이라고 복부랑 골반 한 번 더 타이트하게 감아주는 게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요 몸매 체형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고요.
지금 열이 좀 나서 이게 지금 상처가 나시고 또 트러블이 올라오시는 거라면은 지금 모공이 지금 막 열리고 닫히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염증, 가려움증을 느끼실 수도 있어서 가렵지는 않나요, 혹시?
네. 살짝 가려워요.
예, 그러면 가려움증이 좋은 거는 화농성을 드릴 건데 쟨 강해서 염증 화농성이 아니고요. 열을 빼내주는 기능이 있어요.
아트, 스펙트라, 유미니, 드로미니, 마더케이 요런 브랜드로 해가지고 젖꼭지만 바꿔주시면 돼요. 요거는 걔네 젖꼭지만 만져요. 만약에 안 무게 되면은.
5월 초쯤 되시면 이제 정부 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 정부 지원 서비스를 이제 예약을 하시는 건데 그 보건소, 관할 보건소의 모자보건센터에 가시면 요거 이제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보다 훨씬 뭐 한 3, 40만 원 정도 내시다 하시면 나형. 네. 나형으로 되시면 최대 저희가 15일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107만 3천 원. 이게 본인 부담금이세요. 요 본인 부담금에서 서울시 조리지원금 100만 원 나오시는 것 중에 50만 원 저희 쪽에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57만 3천 원만 본인 부담금을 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 남은 57만 3천 원도 혹시 첫만남이용권 같은 거 이용 안 하시면 그걸로도 사용 가능. 첫만남이용권, 뭐 서울시 조리지원금 다 하시면 요 본인 부담금도 다 그걸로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네네. 초산모님들은 최대 15일까지 사용하시는 정부 지원금이 나오시는 거고요. 둘째 이상 되시면 20일까지 사용 가능하신 거고요. 서울시 조리지원금은 100만 원 나오는 것 중에서 저희 쪽에 50만 원을 이용하지 않으시면 이 포인트가 없어져요. 딴 데다 못 쓰세요. 50만 원 버리시는 거거든요. 네. 요 금액은 저희 산모신생아 건강관리에서만 쓰실 수가 있어요. 여기 산후조리 경비 관련 업종으로 나머지 50만 원 쓰실 수 있고요. 의약품을 뭐 산모님 관련된 의약품, 건강식품, 한약조제, 운동 프로그램, 마사지. 조금 자세한 거는 맘스케어 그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거기에 조금 더 자세하게 관련 업종이 나와 있어요. 네, 마사지 업체에다 또 문의하시면 요걸로 나머지 50만 원 받으실 수 있어요. 현장 예약 주시면 요 선생님들을 이제 추가 비용 없이 우선 먼저 배정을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이제 혹시나 더 그래도 내가 한 5년 이상 되시고 뭐 더 인정받은 선생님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1일 7,000원 정도 추가하시면 5년 이상 된 선생님으로 배정이 되고 있거든요.
잘 안 잘라지더라고.
딱딱하다.
네, 아무래도 여름에 태어난 친구들은 이 친구가 맞죠. 그리고 사계절이라고 하더라도 애기들이 어른 온도보다 훨씬 높잖아요. 1도 정도 높잖아요. 그래가지고 주로 이제 메쉬 많이 사용하시고, 이 친구는 이제 영유아 이너 시트부터 시작해가지고 105cm 약 만 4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이너 시트, 그 다음에 이걸 다 빼면 이제 7세까지 사용 가능한 시트고요. 옆에 태우셔도는 되세요. 왜냐면 뒤보기를 하셨을 때, 뒤보기를 하신다는 가정하에 이제 앞좌석이랑 부딪히는 게 그나마 덜 위험한데, 근데 앞좌석에는 애초에 ISOFIX도 없고, 예, 앞좌석에 태울 때는 이제 바구니 가싱이라서 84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새 제품이. 그 다음에 DP 기준으로 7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가는 149만 원이고요. 할인가는 129만 원. 그 다음에 전시장 DP 가격은 110만 원이시고.
생각보다 이 힙 시트 있죠. 요 분리해서 요걸 많이 쓴다는 거예요. 이것도 왜 그러냐면 엄마들이 밖에 나가서 애 수유하다 보면 애가 들고 이렇게 수유하다 손목 다 나가잖아요. 그죠? 아까 들어보셨죠, 엄마? 이렇게 들지 마시고 여기서 아빠. 자, 아빠 초보 아빠시죠? 베테랑 아빠 만들어드릴게요. 아빠 젖병 여기. 자세 봐봐요. 그대로 하나도 안 힘들게 그대로 아이 수유하시면 끝.
결제는 저 앞에서 남자 사장님 도와드려요.
아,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블랙 맞으시죠?
네.
때 보면은 카시트는 조작 방법이 있어요. 조작 방법은 한 손으로 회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전이 되게 편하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회전하는 방식 자체가 한 손으로 버튼을 누르고 돌리는 방식을 써요. 그러면은 내가 양손을 쓰잖아요. 애기를 태운 상태에서 양손으로 쓰면은 내가 애기를 한 손으로 안은 상태에서는 돌리기가 힘들죠. 그래서 웬만한 제품들은 한 손 방식을 채택하는데 저희는 그 중에서도 전방부를 채택을 해요. 이유는 차량 옆에 있죠. 저희가 항상 문을 열 때 차량 옆에서 이렇게 당기는 것보다는 앞쪽을 잡고 몸의 힘으로 반동으로 당겨주는 게 훨씬 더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기를 안은 상태에서 잡은 상태에서 몸으로 당겨주면 훨씬 더 편하게 쓸 수가 있고요.
우리 첫째 엄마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다 인디케이터인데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인디케이터는 고정이 안 되어 있으면 빨간색, 빨간색 고정이 되면 색깔이 바뀌어요. 초록색으로. 두 번째 있는 거는 차량에 연결이 되면 색깔이 바뀌고요. 세 번째 있는 거는 요 밑에 있는 다리예요. 이 다리는 스탠딩 레그라 그래서 사고가 발생하면 카시트가 앞으로 뒤집어지죠. 그 뒤집어지는 거를 잡아주는 지지대 역할을 해요. 근데 문제는 운전을 하다가 보면은 다리가 안으로 조금 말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잘 보세요. 여기에 말려 들어가면 빨간색 펴지면 초록색. 리바운드 스토퍼라고 하는 건데 사고가 발생을 했어요. 그럼 제 몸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넘어오는 거죠. 카시트도 앞으로 갔다가 뒤로 넘어와요. 그럼 앞으로 가는 충격을 아까 전에 제가 가르쳐 드렸던 요 밑에 있는 다리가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대 힘으로 생겨서 뒤로 넘어가는 충격을 요게 받쳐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리바운드 스토퍼라고 하는 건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소독이랑 건조 둘 다 가능한 제품이고요. 보다시피 저희가 국내에서 가장 큰 용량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작은 젖병 기준으로 30개까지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열풍 건조 같은 경우에는 소독이랑 같이 진행하면 열탕 소독이 되는 거고요. 열에 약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연풍 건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열풍 건조는 20분 정도 시간이 걸리고 자연풍 건조는 40분 정도 시간이 소요돼요. 오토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설정해놓은 모드를 2시간에 한 번씩 반복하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다 사용하시고 세척해놓고 넣어놓은 다음에 좀 이따가 다시 건조랑 소독해야지 하시면은 이제 바쁘시다 보면 까먹으시잖아요. 오토 모드 설정해놓으면은 신경 쓰실 필요 없이 알아서 소독이랑 이제 건조가 된다라는 디자인 차이도 있고요. 거의 사실 기능이 비슷해요. 그래서 약간의 선호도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유팡이 그 반사판을 사용하거든요. 반사판을 사용하다 보니까 자기네들은 그 반사판을 사용해서 이제 전체 다 소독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땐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사각지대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희는 위에서 아래로 분사를 하다 보니까 휴대용 쪽쪽이 살균기예요. 이게 UV 램프로 살균을 하는 건데 정가가 65,000원인데 여기서만 이제 사은품으로 같이 드리고 있어요. 30만 8,000원. 30만 8,000원. 적어드려요.
여기다 적으세요.
돔이 저 온열돔이거든요. 온열돔을 등에다 올려놓으면 이렇게 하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등 관리 들어가면 이 온열돔이 하체로 내려가요. 보통 1시간에 20만 원, 8, 90분에 한 25에서 30만 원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이 홈페이지 가격인데 120분에 15만 원이에요. 그런데 저희가 부가세 별도에서 165만 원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베이비페어 고객님한테만 내일까지 135만 원에 해드려요.
아, 엄마는 고르시고 아빠는 계산하시고.
네.
가방 하나 드릴까요? 아니면 넣어가시겠어요?
이거 넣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오일이에요?
저희가 원래 튼살크림 전문 업체거든요. 오일도 끈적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좋아요. 이게 법적으로 못 적는 단어거든요. 이거 적으려면 임상 통해서 입증돼가지고 식약처 허가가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엄마가 아시는 브랜드들 뭐 비오템, 일리언, 튼살크림 앞에 적혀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두 개잖아요. 두 개에 55,000원. 카드, 계좌이체. 계좌이체 기준으로 15,000원 더 빠져요. 근데 튼살크림은 출산 후 3개월.
우와, 그렇군요.
나 여드름 너무 심하지? 그렇게 엄청 심한 건 아니야. 여기까지. 근데 나도 여기에.
A little different than all the rest. I'm quite old fashioned where I had sometimes played chess. And when I'm out, I'm looking for that vintage fling. But all complexions that I adore, so hard to find, they seem impossible to score. So I dream on to someday find that vintage love. I kept on looking, but everyone's such a bore. And out of a sudden, you came through the door. At the next
어.
브레스리스라는 바디 오일이랑 제네랄리페 바디 오일 나오고 있는데요. 브레스리스 바디 오일이 훨씬 더 이제 보습감이 좋은 제품 나오고 있고, 제네랄리페는 좀 더 산뜻해요. 향기로 보셨을 때는 브레스리스가 citrus 향이랑 요즘 계절에는 따로 얼굴 피부는 건조하지 않으세요. 맞아요. 그냥 크림 단계에다가 아침 저녁으로 바르시면 되세요.
근데 이게 손으로 가리고 있어서 얼굴이 반쪽밖에 없어. 귀엽겠다. 하경이 닮았겠지.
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이거는 태동이를 닮았지.
And those three.